지난 시간에는 부처님께서 성불하여 녹야원에서 다섯 비구를 교화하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에 이어서 부처님께서 본격적으로 자신이 깨달은 진리를 세상에 펴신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녹야원에서 다섯 비구를 교화하시고 바라나시에 머무실 때 바라나시에 빼어난 용모를 지닌 야싸라는 부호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에게는 세 개의 별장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겨울에 사용하는 것이고, 하나는 여름에 사용하는 것이고, 하나는 우기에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는 우기에 사용하는 별장에서 넉 달 동안 오로지 여인들과 유희를 즐기면서 아래의 저택으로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야싸는 오욕락을 빠짐없이 갖추어 즐겼으며 밤새도록 기름등을 켜놓고 그가 먼저 잠들면 시녀들은 그 후에 잠을 잤습니다. 어느 날 먼저 잠에서 깨어난 야싸는 잠자고 있는 자신의 시녀들을 보았습니다. 어떤 시녀는 겨드랑이에 비파를 끼고, 어떤 시녀는 목에 장고를 메고, 어떤 시녀는 목에 북을 메고, 어떤 시녀는 침을 흘리고, 어떤 시녀는 머리를 풀어헤치고, 어떤 시녀는 잠꼬대를 하면서 자고 있는 모습이 마치 공동묘지에 온 것처럼 생각되었습니다. 그것을 보자 그에게 역겹다는 생각이 떠오르면서 마음속에 환멸감이 강하게 자리 잡았습니다. 그래서 야싸는 이렇게 읊조렸습니다. 아, 정말 답답하다. 아, 정말 짜증난다. 야싸는 황금 신발을 신고 대문을 박차고 나가 성문 밖으로 내달렸습니다. 그리하여 야싸는 부처님이 머물고 계시는 녹야원에 도착했습니다. 그때 부처님께서는 어두운 이른 새벽에 일어나 마당에 나와 산책을 하시다가 저만치서 야싸가 오는 것을 보시고 산책을 멈추고 자리에 앉으셨습니다. 그때 야싸는 부처님 가까이에서 이렇게 읊조렸습니다. 아, 정말 답답하다. 아, 정말 짜증난다. 그때 부처님께서 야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야싸여, 이곳은 답답하지 않다오. 이곳은 짜증나지 않는다오. 야싸여, 와서 앉으시오. 내가 그대에게 진리를 가르쳐 주겠소. 이곳은 답답하지 않다. 이곳은 짜증나지 않는다라는 말씀에 온몸이 떨리는 환희를 느낀 야싸는 황금 신발을 벗어던지고 부처님에게 다가가서 부처님께 예배한 후에 한쪽에 앉았습니다. 부처님께서는 한쪽에 앉은 야싸에게 위험하고 천박하고 더러운 감각적 욕망과 감각적 욕망에서 벗어나 얻게 되는 이익을 차례차례 설명하셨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선남자 야싸가 유연하고 편견 없는 기쁘고 청정한 마음으로 가르침을 받아들일 수 있는 적절한 마음이 된 것을 아시고 모든 붓다의 요결 법문인 사성제, 즉 괴로움, 쌓임, 소멸, 길을 설명하셨습니다. 마치 오염이 안 된 깨끗한 옷이 염료를 완전히 받아들이듯이 그 자리에서 야싸에게 청정무구한 법안이 생겼습니다. 야싸의 어머니는 별장에 올라갔다가 야싸를 발견하지 못하자 부호 장자에게 가서 말했습니다. 장자여, 당신의 아들 야싸가 보이지 않습니다. 부호 장자는 사방으로 말을 탄 사자를 떠나보내고 자신은 녹야원으로 갔습니다. 그는 버려진 황금 신발을 보고 그것을 따라갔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저만치서 부호 장자가 오는 것을 보시고 나는 부호 장자가 여기에 앉아도 여기에 앉아있는 야싸를 보지 못하는 신통을 부려야겠다라고 생각하시고 그런 신통을 부렸습니다. 부호장자는 부처님 가까이에 와서 부처님께 말씀드렸습니다. 부처님이시여, 부처님께서는 야싸를 보셨는지요? 장자여, 그렇다면 여기에 앉으시오. 여기에 앉으면 바로 여기에 앉아있는 야싸를 볼 수 있을 것이오. 부호장자는 여기에 앉으면 자신이 야싸를 볼 수 있다는 말씀에 온몸이 떨리는 환희를 느끼면서 부처님께 예배한 후에 한쪽에 앉았습니다. 부처님께서는 한쪽에 앉은 부호장자에게 설법을 하셨습니다. 그 자리에서 부호장자에게 쌓여서 생긴 법은 어떤 것이든 모두 소멸하는 법이다라는 청정무구한 법안이 생겼습니다. 그때 법을 보고 법을 성취하고 법을 알고 법을 깊이 이해하여 의심에서 벗어나고 의혹이 사라지고 두려움이 사라지고 스승의 가르침에 대하여 남에게 의지하지 않게 된 부호장자는 부처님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훌륭합니다, 부처님이시여. 훌륭합니다, 부처님이시여. 부처님이시여, 마치 뒤집힌 것을 바로 세우는 것 같고 감추어진 것을 드러내는 것 같고 길 잃은 자에게 길을 알려주는 것 같고 눈 있는 자들은 보라고 어둠 속에 등불을 비춰주는 것 같습니다. 이와 같이 부처님께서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진리를 알려주셨습니다. 부처님이시여, 그래서 저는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가르침과 비구승가에 귀의합니다. 부처님이시여, 저를 청신사로 받아주소서. 지금부터 살아있는 날까지 귀의하겠나이다.
이렇게 해서 이 세상에 새 귀의처의 귀의를 맹세한 첫 재가 신도가 생겼습니다. 부호 장자인 아버지가 떠난 후에는 야싸는 부처님께 출가하여 비구가 됩니다. 부처님께 귀의하여 첫 번째 재가 신도가 된 야싸의 아버지는 부처님을 자신의 집으로 초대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오전에 옷을 입고 발우와 법의를 지니고 야싸 존자를 수종사문으로 삼아 부호장자의 집으로 가서 마련된 자리에 앉으셨습니다. 그러자 야싸 존자의 어머니와 옛 아내가 부처님께 다가와서 부처님께 예배하고 한쪽에 앉았습니다. 부처님께서는 한쪽에 앉은 야싸 존자의 어머니와 옛 아내에게 순차적인 설법을 하셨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야싸 존자의 어머니와 옛 아내가 유연하고 편견 없는 기쁘고 청정한 마음으로 가르침을 받아들일 수 있는 적절한 마음이 된 것을 아시고 모든 붓다의 요결 법문인 사성제를 설명하셨습니다. 마치 오염이 안 된 깨끗한 옷이 염료를 완전히 받아들이듯이 그 자리에서 야싸존자의 어머니와 옛 아내에게 쌓인 법은 어떤 것이든 모두 소멸하는 법이다라는 청정무구한 법안이 생겼습니다. 그때 법을 보고 법을 성취하고 법을 알고 법을 깊이 이해하여 의심에서 벗어나고 의혹이 사라지고 두려움이 사라지고 스승의 가르침에 대하여 남에게 의지하지 않게 된 야싸존자의 어머니와 옛 아내는 부처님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훌륭합니다, 부처님이시여. 훌륭합니다, 부처님이시여. 부처님이시여, 마치 뒤집힌 것을 바로 세우는 것 같고 감추어진 것을 드러내는 것 같고 길 잃은 자에게 길을 알려주는 것 같고 눈 있는 자들은 보라고 어둠 속에 등불을 비춰주는 것 같습니다. 이와 같이 부처님께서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진리를 알려주셨습니다. 부처님이시여, 그래서 저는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가르침과 비구승가에 귀의합니다. 부처님이시여, 저를 청신사로 받아주소서. 지금부터 살아있는 날까지 귀의하겠나이다. 그녀들은 세간에서 새 귀의처의 귀의를 맹세한 첫 번째 재가 여신도가 되었습니다.
야싸존자에게는 바라나시에서 첫째나 둘째 가는 부호의 아들인 네 명의 속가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위말라, 수바후, 뿌나찌, 가완빠띠였습니다. 그들은 선남자 야싸가 머리와 수염을 깎고 가사를 입고 집을 떠나 출가했다는 말을 듣고 선남자 야싸가 머리와 수염을 깎고 가사를 입고 집을 떠나 출가한 것을 보면 그것은 분명히 시시한 법과 율이 아닐 것이다. 그것은 시시한 출가가 아닐 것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네 사람은 야싸존자를 찾아가서 야싸존자에게 인사를 한 후에 한쪽에 서 있었습니다. 야싸존자는 그 네 속가 친구를 데리고 부처님을 찾아가서 부처님께 예배한 후에 한쪽에 앉았습니다. 한쪽에 앉은 야싸존자가 부처님께 말씀드렸습니다. 부처님이시여, 이들 네 선남자는 제 속가 친구로서 바라나시에서 첫째나 둘째 가는 부호인 위말라, 수바후, 뿐나찌, 가완빠띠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 네 사람을 가르치고 인도하여 주십시오. 부처님께서는 그들에게 순차적인 설법을 하셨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들이 유연하고 편견 없는 기쁘고 청정한 마음으로 가르침을 받아들일 수 있는 적절한 마음이 된 것을 아시고 모든 붓다의 요결 법문인 괴로움, 쌓임, 소멸, 길을 설명하셨습니다. 마치 오염이 안 된 깨끗한 옷이 염료를 완전히 받아들이듯이 그 자리에서 그들에게 쌓인 법은 어떤 것이든 모두 소멸하는 법이다라는 청정무구한 법안이 생겼습니다. 그때 법을 보고 법을 성취하고 법을 알고 법을 깊이 이해하여 의심에서 벗어나고 의혹이 사라지고 두려움이 사라지고 스승의 가르침에 대하여 남에게 의지하지 않게 된 그들은 부처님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부처님이시여, 저희는 부처님 앞으로 출가하여 구족계를 받고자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오라 비구들이여, 법은 잘 설해졌다. 바르게 괴로움을 소멸하기 위하여 청정한 범행을 실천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실로 그것이 그 존자들의 구족계였습니다. 부처님께서 그 비구들을 법도에 맞는 말로 가르치고 인도하시자 그들은 집착하지 않고 번뇌에서 마음이 해탈했습니다.
야싸존자에게는 오십 명의 속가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바라나시에서 첫째나 둘째가는 오랜 전통을 지닌 집안의 아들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선남자 야싸가 머리와 수염을 깎고 가사를 입고 집을 떠나 출가했다는 말을 듣고 선남자 야싸가 머리와 수염을 깎고 가사를 입고 집을 떠나 출가한 것을 보면 그것은 분명히 시시한 법과 율이 아닐 것이다. 그것은 시시한 출가가 아닐 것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야싸존자를 찾아가서 야싸존자에게 인사를 한 후에 한쪽에 서 있었습니다. 야싸존자는 그들을 데리고 부처님을 찾아가서 부처님께 예배한 후에 한쪽에 앉았습니다. 한쪽에 앉은 야싸존자가 부처님께 말씀드렸습니다. 부처님이시여, 이들은 제 속가 친구들로서 바라나시에서 첫째나 둘째가는 오랜 전통을 지닌 집안의 아들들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들을 가르치시고 인도하여 주십시오. 부처님께서는 그들에게 순차적인 설법을 하셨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들이 유연하고 편견 없는 기쁘고 청정한 마음으로 가르침을 받아들일 수 있는 적절한 마음이 된 것을 아시고 모든 붓다의 요결 법문인 괴로움, 쌓임, 소멸, 길을 설명하셨습니다. 마치 오염이 안 된 깨끗한 옷이 염료를 완전히 받아들이듯이 그 자리에서 그들에게 쌓인 법은 어떤 것이든 모두 소멸하는 법이다라는 청정무구한 법안이 생겼습니다. 그때 법을 보고 법을 성취하고 법을 알고 법을 깊이 이해하여 의심에서 벗어나고 의혹이 사라지고 두려움이 사라지고 스승의 가르침에 대하여 남에게 의지하지 않게 된 그들은 부처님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부처님이시여, 저희는 부처님 앞으로 출가하여 구족계를 받고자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오라 비구들이여, 법은 잘 설해졌다. 바르게 괴로움을 소멸하기 위하여 청정한 범행을 실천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실로 그것이 그 존자들의 구족계였습니다. 부처님께서 그 비구들을 법도에 맞는 말로 가르치고 인도하시자 그들은 집착하지 않고 번뇌에서 마음이 해탈했습니다. 그때 세간에 예순한 명의 아라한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예순한 명의 제자를 교화하신 부처님께서 드디어 세상의 불교를 널리 펴기로 마음먹고 비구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비구들이여, 나는 천상과 인간의 모든 덫에서 벗어났고 여러분도 천상과 인간의 모든 덫에서 벗어났소. 비구들이여, 많은 사람들의 이익을 위하여, 많은 사람들의 행복을 위하여 길을 떠나시오. 세간을 연민하여 천신과 인간의 복리와 이익과 행복을 위하여 둘이 한 길로 다니지 마시오. 비구들이여, 처음도 좋고 중간도 좋고 마지막도 좋은 법을 의미 있는 말로 명쾌하게 설하시오. 완전하고 원만하고 청정한 범행을 드러내 보여주시오. 법을 듣지 못해서 타락한 눈 밝은 중생들이 있다오. 그들은 법을 이해할 수 있을 것이오. 비구들이여, 나는 법을 설하기 위해서 우루웰라에 있는 세나니까마로 갈 것이오. 부처님께서는 바라나시에서 적절하게 머무신 후에 우루엘라로 길을 떠나셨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길을 가다가 길에서 벗어나 숲속으로 들어가서 어떤 나무 아래에 앉으셨습니다. 그때 삼십 명의 지체 높은 친구들이 부인을 동반하여 그 숲속에서 놀고 있었습니다. 한 친구는 부인이 없었기 때문에 기녀를 데리고 왔습니다. 그런데 그 기녀가 그들이 방심하고 노는 틈을 타서 친구의 재물을 가지고 달아났습니다. 그 친구들은 친구를 도와서 그 여인을 찾아 숲속을 돌아다니다가 나무 아래 앉아 계시는 부처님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부처님을 보자 다가가서 부처님께 말씀했습니다. 부처님이시여, 부처님께서는 한 여인을 보시지 않았나요? 젊은이들이여, 그대들은 왜 여인을 찾는가? 우리는 부인을 동반하여 이 숲속에서 놀고 있었습니다. 한 친구는 부인이 없었기 때문에 기녀를 데리고 왔습니다. 그런데 그 기녀가 우리들이 방심하고 노는 틈을 타서 친구의 재물을 가지고 달아났습니다. 우리는 친구를 도와서 그 기녀를 찾아 숲속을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젊은이들이여, 그대들에게 중요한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는가? 그대들이 여인을 찾는 일인가, 자아를 찾는 일인가? 부처님이시여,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우리의 자아를 찾는 일입니다. 젊은이들이여, 그렇다면 그대들은 앉으시오. 내가 그대들에게 법을 설하겠소.
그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말한 후에 그 지체 높은 친구들은 부처님께 예배하고 한쪽에 앉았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들에게 순차적인 설법을 하셨습니다. 즉, 보시를 말씀하시고 지계를 말씀하시고 천상을 말씀하시고 위험하고 천박하고 더러운 감각적 욕망과 감각적 욕망에서 벗어나 얻게 되는 이익을 차례차례 설명하셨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들이 유연하고 편견 없는 기쁘고 청정한 마음으로 가르침을 받아들일 수 있는 적절한 마음이 된 것을 아시고 모든 부다의 요결 법문인 괴로움, 쌓임, 소멸, 길을 설명하셨습니다. 마치 오염이 안 된 깨끗한 옷이 염료를 완전히 받아들이듯이 그 자리에서 그들에게 쌓임법은 어떤 것이든 모두 소멸하는 법이다라는 청정무구한 법안이 생겼습니다. 그때 법을 보고 법을 성취하고 법을 알고 법을 깊이 이해하여 의심에서 벗어나고 의혹이 사라지고 두려움이 사라지고 스승의 가르침에 대하여 남에게 의지하지 않게 된 그들은 부처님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부처님이시여, 저희는 부처님 앞으로 출가하여 구족계를 받고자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오라 비구들이여, 법은 잘 설해졌다. 바르게 괴로움을 소멸하기 위하여 청정한 범행을 실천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실로 그것이 그 존자들의 구족계였습니다. 이렇게 바라나시에 머물면서 많은 제자를 교화하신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세상에 널리 불법을 펴라고 당부하시고 부처님은 처음 깨달음을 이루신 우루엘라로 가셨습니다. 우루엘라는 당시의 구도자들이 모여서 여러 가지 수행을 하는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가장 큰 세력을 가지고 있는 수행자 집단은 까사파 삼형제가 이끄는 교단이었습니다. 부처님은 먼저 이들을 교화하기 위해서 우루엘라로 가시기로 작정한 것입니다.